육아지원 삼 법 시행으로 맞벌이 부부의 육아휴직 기간이 기존보다 육 개월 더 늘어납니다. 부모 모두 석 달 이상 육아휴직을 썼다면 각각 일 년 육 개월까지 육아휴직이 가능합니다. 부부가 합쳐 총 삼 년간 육아휴직을 할 수 있는 겁니다. 또 연장된 기간의 휴직급여는 최대 백육십만 원, 사용기간 분할은 삼 회로 늘어납니다. 출산과 임신 관련 휴가도 늘어납니다. 출산 후 구십 일 안에 열흘 동안 쓸 수 있었던 배우자 출산휴가는 이십 일로 확대됐고 출산 후 백이십 일 안에 세 차례 나누어 사용이 가능합니다. 난임치료 휴가는 삼 일에서 육 일로 늘어났고 하루 단위로 낼 수 있습니다. 중소기업 근로자의 경우 정부가 첫 이틀간의 유급 휴가 비용을 지원합니다. 육아기 근로시간 단축 대상 자녀 나이도 여덟 살에서 열두 살로 상향 조정됐습니다. 특히 육아휴직 미사용 기간은 두 배 가산해 근로시간 단축에 적용할 수 있습니다.